음, 어, 달 떴다. 지금은 여덟 시 이십 분 정도입니다. 아, 빵 먹고 비행기 탈 거예요.
Briefing. We appreciate their full attention. Flight
We accept payment by credit, debit, or Maestro card.
헝가리 공항 도착했고 버스 타고 시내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호텔에 왔는데 마음에 듭니다. 우리는 호텔 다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 생각보다 넓고 여기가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음, 되게 깨끗하고 새 거야. 아, 와, 음식이 나왔습니다. 돼지고기 스테이크 같은 거. 전 고구마가 좋아요. 예쁘다. 음, 어, 달 떴다.
아, 이거 뭔가 슬프다. 발이 작아. 오빠 발이 내 발보다 작아. 이거 여잔가 봐. 어린 여잔가 봐. 아,
성당을 두 개나 있네.
예쁘네. 응, 귀여워. 어, 열 장 사자고.
아.
됐어. 그럼 되나? 이렇게 찍혔어요.
Szabad a másik oldalon, teszem szépen, jó
아. 우와. 어, 오빠 진짜 깊어. 진짜 빠르고 진짜 깊어.
어, 순발력 우리 할매들.
다치겠어. 어, 애기들이랑. 이거 거의 이 배속인 것 같아. 와, 조심해서 내려야겠어. 지하철 타려고 왔습니다.
신동이는 지하철도 미리 공부한 거야?
해치죠? 응, 이렇게 올라가나 봐. 가보자. 마을이 예쁘다. 지금 다섯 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에요. 하늘이 너무 예쁘다. 저기 국회의사당이 보이. 아, 진짜 예쁘다, 여기. 아, 멋있다, 여기.
근데 여기 진짜 예뻐. 음. 맛있다. 매드 사이언티스트. 엄청 크다, 가게가.
Liquid cocaine. 음, 특이한데, 진짜?
어때? 망고베이?
어.
근데 그 맛 설명에 밀크쉐이크라 돼 있었어.
밀크쉐이크?
응. 어때?
응. 음, 진짜 처음 먹는 맛이야.
오빠 이거 시킨 거 이름 뭐야?
Liquid cocaine.
코카인?
한번 보여줘요. <laughs> 왜 그러세요?
어, 좀 식욕을 떨어뜨리는 색깔인데?
<laughs>
귀여워. 음, 시금치로 뭐 페스토를 만들었나? 어, 되게 맛있다.
음.
음. 합격. 합격 목걸이를 주겠다. 음. 이거 맛있어요?
너무 맛이 없어요.
어, 무슨 맛이에요?
어, 사약 받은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없는 맥주 먹고 집에 갑니다.
아니, 그나마 이 맛이야.
응. 네, 사고 싶었던 시리얼이 헝가리에 팔고 있어서 샀어요. 아, 추워. 음식 먹으러 왔어요.
어.
응, 오빠는 커피.
저게 무슨 뜻이라고?
I am the
진리요.
truth. I am the way, the truth, and the life.
음, 내가 길이요.
진리요 삶이다.
응.
이렇게 해석하는.
음, 들어가 볼까?
응.
아, 천장이 진짜 화려하다.
<laughs> 귀여워.
아침에 나오니까 좋다.
저기를 우리가 언제 갔었구나.
음. 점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응, 예약했어. 예약 안 해도 됐겠다.
골라야 돼?
어, 쓰리 코스 런치 메뉴 중에서 세 가지 고르면 될 것 같아.
아,
<laughs>
아늑하다.
응. 응.
이게 뭐야?
굴라시 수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같이 먹을 빵이랑 여기 있는 소스. 이걸 좀 넣어 먹으면 매콤하대.
아,
음, 약간 토마토 숲 같이 생기기도 했고 고기랑 감자, 당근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먹어볼까? 음, 맛있다. 그렇게 안 매운데? 엄마가 시킨 코돈블루. 음, 이거 무슨 그런 제육볶음 같아. 이 사람들은 크림을 진짜 좋아해. 우린 아이스크림만 줘도 되는데.
아, 귀엽다. 노란색. 영웅광장이라는 곳에 왔어요. 헝가리를 세운 일곱 부족의 동상이 있대요. 진짜 약간 놀이공원 들어온 것 같아. 예쁘다. 신기하다. 다 누구들일까? 어디 갈까? 저희가 이 한국 음식 먹으러 왔어요. 진짜 메뉴가 많고 한국말도 많이 들려요. 아, 어, 엄청 시원해. 부먹, 찍먹 상관없지? 그냥 찍먹 하자, 오늘은. 우와, 간짜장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계란. 이거 약간 건더기 엄청 크고 옛날 짜장 같아. 뭔지 알지?
이렇게 주는데 처음 봐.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이거 국회의사당인가? 머그리트 교회에 왔습니다.
여기 유람선 사고로 돌아가신 한국인 분들 추모하는 장소인 것 같아요.
어르신들.
그러게. 여기 돌아가신 분들 이름이 있어요. 진짜 기분 좋게 여행 왔을 텐데.